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아, 가구에 대해서 조금 깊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전, 네, 요 전 영상에서는, 네, 오늘 공정에 대해서 좀 브리핑도 좀 하면서 그런 영상이었고요. 오늘은 특별히 그 소울우드, 그 인스타에 소울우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업체고요. 어, 제가 이제 보통은 외부 업체가 컨설팅할 때 들어오는 게 그렇게 썩 아주 달가운 상황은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대표님 만났을 때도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일단은 이게 협업을 해도 된다라는 그 사람의 이 필이 있잖아요. 근데 대표님께서 상당히 좀 매너도 좋으시고 스탠스도 좋으시고, 그리고 제가 좀 서포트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스케치도 이렇게 막 해드리고 그러면, 아, 그렇구나, 예, 딱 보시고, 아, 이거 이거 아닙니까? 따다닥 이게 잘 돼가지고 좀 기대를 좀 많이 한 좀 팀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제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어쨌든 요 계열은 조금 더 커스터마이징의 느낌이 좀 강한 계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일반 사제 가구에 비해서는 아마 금액적인 면은 조금 차이가 있을 거로 이제 예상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점이 상당히 많은 어, 가구 조립이라든지 마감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특별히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 지금 사용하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집성목 뉴송으로 지금은 작업을 하셨고요. 어, 그리고 특별히 이제 여기에서 퀄리티를 조금 구분 짓는 게, 자, 화면을 돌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성목도 이제 다 같은 게 아니라 solid가 있고 핑거가 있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Solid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면이 넓습니다. 그래가지고 길게 쭉쭉, 예, 뻗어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원목의 특성이 조금 더 살아 있기 때문에 뭐 여러모로 좋고, 그리고 본드도 어, 짜투리로 만드는 그 핑거 방식에 비해서 좀 덜 들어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단단하고, 어쨌든 쪽이 많이 나뉘어지는 거는 좋지 않은 거니까요. 네. 그래서 어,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solid로 다 세팅을 지금 하셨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그 가구팀에 있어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보통 내 이재로 쓰는 거 맞습니다 라고 고객님한테는 이야기는 하고 이제 진행을 하시는데, 이 내부 통을 갖다가 이제 현장에서 딱 깔아 놓잖아요. 그럼 이 옆부분이 싹 보이는 거예요. 예. 근데 실제로 이 옆부분이 보이는 순간 엣지 마감이 안 되어 있으면 이 제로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가장 취약한데, 솔우드 같은 경우에는 자신 있게 이제 내놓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마감을 딱 하셨고, 저는 조금 놀랐던 거는 요 엣지 부분 있잖아요. 예, 미세하게 알값을 다 면치를 주셔가지고 어, 사람 손이 닿는 부분에는 그렇게 다 처리를 하셨어요. 여기는 이제 가구와 가구가 맞닿는 부분이니까 이제 칼같이 딱 맞춰주셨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좀 디테일이 좋았구나. 아, 역시 좀 퀄리티가 있는 업체구나라고 좀 생각을 했고, 그리고 하드웨어는 지금 어, 다 헤펠레 제품으로 지금 세팅을 하고 계신데, 요거 보이세요? 요거? 이게 일반 사제 업체에서는 이제 잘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은 보이지 않는 거는 그렇게 힘을 주지 않는 게 인테리어 업계의 일반적인 그 뭐 불문율입니다. 그런데 퀄리티가 있는 업체일수록 보이지 않는 제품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데, 요 하드웨어가 다리빨이에요. 다리빨. 예. 그런데 요 하드웨어를 어떻게 이제 장치하는 거냐면, 지금 대표님 계신데 이렇게 지금 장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가 좋냐, 다른 거랑 뭐가 다르냐 했을 때, 지금 요, 요 날개 보이세요? 혓바닥? 요 혓바닥이 이 옆면, 예, 측판을 받쳐주는 형태로 갑니다. 일반적으로 이 다리빨을 세팅할 때 이런 식의 다리빨이에요. 그냥 이렇게. 그래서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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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세팅을 하거든요. 그런데 소루드에서는 씨엔씨로 다 따가지고 일률적으로 정갈하게. 그러니까 씨엔씨에서 땄다라는 건 뭐냐면은 이 가구에서 힘을 가장 많이 받는 곳을 지정해 놓고 거기를 계산을 해가지고 따놓는다라는 거예요. 그냥 막 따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힘을 분산해가지고 모아줘가지고 받을 수 있는 위치를 이제 지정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상당히 좋은 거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 가끔 보면은 이거 아니고 이런 방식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뭐 어디에 어디 어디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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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딱 박히면 좋은데, 가끔 일하시는 분들이 그냥 막 박아 놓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럼 힘이 안 받는 경우도 있고, 이게 밑에도 아무래도 뭐 엄청 두꺼운 판이 아니기 때문에 어떨 땐 좀 울컹울컹 하잖아요. 이게 폭이 좀 넓고 그러면. 그럴 때는 이제 그 가구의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이제 일어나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작업성 면에 있어서도 조금 더 정밀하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지금 헤펠레에서 전용으로 나온 요 높이 조절 이 뭐 툴이라고 해야 되는데, 요거를 내가 서 있는 상태에서 세팅된 상태에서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현장에서 작업자의 퀄리티가 높이, 높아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또한 제품의 마감 퀄리티가 높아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장비에 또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다리빨을 맞춘다라는 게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저런 장비가 없으면 사람이 직접 들어가가지고 돌려야 돼요, 살짝. 그러면은 아무래도 왔다 갔다 하면 피곤하고 힘들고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미세하게 맞추는 게 이게 사람 심리적으로 조금, 예, 어려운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이렇게 수평대 놓으시고 아래서 살짝 맞추다 보니까 완벽한 세팅 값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가구 조시가 틀어지는 경우, 그러니까 문, 문이 이제 좀 틀어지는 경우는 뭐 세팅이 조금 잘못된 걸 수도 있지만 이게 가구가 원체 나무다 보니까 하다 보면 이게 뒤틀림 현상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문만 뒤틀리는 게 아니라 실은 이 속통이 약간씩 뒤틀림 현상이 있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문만 그냥 궁여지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에이에스 한번 딱 오셨을 때도 요걸로, 그죠? 딱 집어넣고 살살 돌리면은 문제없이 문 조시까지 같이 맞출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니까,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셨을 때, 아, 회사의 퀄리티가 있는 그런 제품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런 것도 지금 세팅이 돼 있는데, 뭐 헤펠레 제품이 됐건 간에, 그리고 뭐 블럼 제품이 됐건 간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부분들은 어, 커스터마이징 해주실 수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한번 믿고 맡기셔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이번 제주에도 이제 갔다 오고 가구팀을 몇 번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찌든 느낌의 그런 업체가 있고, 그래도 좀 쌍콤하게 하시는 분들 지금 느낌이 있어요. 공기의 흐름이 있는데, 소울우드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쌍콤하게 하신 느낌으로. 그리고 요것도 지금 도장인데 일단 하도만 지금 해갖고 오셔가지고 한번 잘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보시면서 지금 전체적인 느낌을 받는 그걸 좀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는 쉽게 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한 번 더 예, 신경 쓰시고 챙기시는 그런 거 보고서 조금 예, 감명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가구를 사실은 인테리어 업자는 몰라요. 가구 하는 사람만 가구를 알지, 심지어 뭐 인테리어 쪽에서 뭐 디자인 좀 한다 하는 디자이너들도 가구에 대해서 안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제가 지금 뭐 이건 오픈되는 영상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씀드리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실제로 업체들에서 디자이너를 키울 때 어, 가구 설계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 연결된 가구 업체 대표님이라든지 실장님들이 와가지고 가구를 가르쳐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 이것도 아주 드문 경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세팅 받고 가구까지 설계를 해가지고 뭐 자재만 발주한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업체도 있는데, 뭐 그것도 드문 경우거든요. 그래서 아, 어설프게 가구를 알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제대로 된 업체에서 좀 받으시는 게, 컨설팅도 받으시고 진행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세팅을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량 생산 공장에서 뽑아내는, 그리고 이제 팀도 그냥 뭐 중구난방 뭐 누가 들어서 막 하는 것보다는 대표가 직접 세팅하는 거는 격이 다릅니다, 확실히. 그래서 물론 많은 업체들이 이제 대표님들도 직접 오시고 그러지만은 좋은 팀들도 있고 그러지만은 어, 어떻게 됐던 간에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주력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업체에 있어서는 대표의 마인드셋이라든지 어떤 현장에 있어서 그 조율이라든지 세팅에 있어서 이제 어느 정도 신경 쓰느냐에 따라서 그 퀄리티가 더 달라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스러운 좀 결과가 좀 나올 것 같고요. 제가 제주도 다녀와서 아마 내일 모레 금요일 날 한번 와서 좀 영상을 한번 다시 마감된 걸 좀 찍어보고, 그리고 나중에는 우리 소울 대표님 한번 인터뷰해서 가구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좀 좋은 가구, 요즘에는 이제 마감재는 이미 좋아질 대로 좋아졌어요. 근데 조금 더 퀄리티를 높이려면 이제 가구 쪽으로 이제 좀 흐르기도 하거든요. 가구, 조명 요렇게. 그래서 어, 명품 가구도 있다. 예. 근데 그 명품 가구라는 게 그냥 무조건 비싼 게 아니라, 예, 이런 식의 어떤 좋은 흐름과 스탠스를 가지고 좋은 제품과 자재를 가지고 이제 직접 세팅하시는 그런, 그런 것들이 명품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